이화 안에는 나눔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교육봉사에서 건축봉사까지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인원진 기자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현재 이화에는 나눔과 헌신이라는 건립 이념을 바탕으로 다양한 봉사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이화 사회봉사센터에서는 이번 삼월부터 이 기 사회봉사기획단을 조직해 저소득 가구를 위한 교육봉사 및 건축봉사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방학 동안 이화인 자원봉사자를 모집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교육, 건축, 의료봉사 등 활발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중국, 태국으로 한정됐던 해외 봉사 파견 대상 국가는 이천 년대 후반 인도, 베트남, 캄보디아까지 확대됐습니다. 이와 같이 해외로 뻗어간 이화의 봉사 정신은 지난 이월 국내 대학 중 최초로 해외에 사회복지센터를 건립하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캄보디아에요. 프놈펜을 중심으로 한 여성 각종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서 그런 애들을 위해서 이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센터를 세우게 됐고, 그래서 이것이 잘 되면 주변 국가로 옮겨갔으면 하는 게 저희 소망입니다.
이화복지관 역시 이화인의 자원봉사와 후원으로 다양한 봉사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손가정 아동을 위한 지원사업과 청소년 및 노인 자활사업 등 다양한 봉사 프로그램을 통해 이화의 나눔 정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너무 자상하게 잘 가르치고 맨날 웃는 얼굴이라서 좋고요. 똑소리 나게 가르쳐주고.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활동을 좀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람 있죠. 저도 아, 어머니들이 별로 저는 해드리는 게 없는데도 고맙다는 말을 계속 달아서 하시고 제가 스스로 느끼는 게 더 많아요.
이화 사회봉사센터와 사회복지관에서는 홈페이지를 통해 상시로 학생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EUBS 인원진입니다.